안녕하십니까. 주식빗자루 TV입니다. 오늘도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급등 나올 테마 소개해 드리면서 그 안에 급등 나올 대장주 소개해 드리는 부분에서 당일 급등이 나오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재료가 죽지 않은 테마로 며칠 보시면서 지켜봐 보시면 급등을 줄 것으로 확신을 드립니다. 오늘은 어제 올려드린 테마로 스마트팜 관련주로 언급드리고 대장주로 말씀드린 솔트웨어가 강한 상승을 해주면서 급등 시세를 줬고, 또 며칠 전 영상으로 올려드린 오아시스 관련주로 KT 알파가 오늘 또 KT의 그 AI 챗봇 관련으로 편입되면서 또 상한가를 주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덕분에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도 KT 알파 상한가 매도하신 분도 계시고 중간에 또 수익을 줘서 많은 수익을 또 내신 분들 대부분 매수하신 분들은 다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럼 내일 또 관심 가져볼 뉴스로 테마를 살펴보고 관련주로 내일장 이후 놓쳐서는 안되고 놓친다면 후회할 테마 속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급등 예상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올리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또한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홈페이지에 가입 버튼이 생성되어 있으니 하루 커피 한 잔 정도의 소액의 가입비로 매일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회원 전용 커뮤니티 및 멤버십 전용 동영상으로 종목 소개와 매매를 잘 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 손절가, 매도가를 심화 영상 및 커뮤니티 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전략대로만 따라오시면 누구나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뉴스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테마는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지금 상당히 침체가 돼 있었던 부분에서 많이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하루 100만원씩 계속 오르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1월 13일자부터 이런 기사가 올라오고 있었던 부분이죠. 비트코인 19,000달러 선을 회복을 하고 이더리움도 상승세다 라는 이런 기사가, 비트코인 상승 기사가 1월 13일부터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은 오늘이 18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비트코인 관련주를 말씀을 드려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1월 13일 기사에도 이렇게 올라온 기사인데요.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번 또 계속 보시게 되면은 미국의 인플레 둔화 속에 이 가상화폐 가격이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19,005달러 하나 약 2,371만원을 기록을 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 비트코인 가격을 이제 수시로 체크를 하는 부분인데요. 이는 연중 최저가인 1월 1일 16,496달러 대비 15.2%가 오른 수준이죠. 거의 뭐 12일 만에 이렇게 올랐으니까 거의 하루에 100만원씩 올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가상화폐인 이더리움도 전 종가 대비 3.06% 오르면서 1432.8달러가 되었다라는 기사가 이렇게 올라왔었고요. 그 이후로 또 지금 수시로 올라오는 부분인데요. 비트코인 이 FTX 파산 이전 수준을 회복을 했다. 21,000달러입니다. 이 기사가 오늘 1월 18일자 오늘 새벽에 4시 15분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방금 전 말씀드릴 때 1월 13일자 기사에서는 1월 13일자 기사에서는 19,000달러였잖아요. 그런데 오늘 18일자 새벽에 올라온 기사는 또 21,000달러입니다. 그러니까 13일 이후로 또 5일 만에 또 2,000달러가 올라온 부분이죠. 그래서 거의 매일 이제 1월 1일자부터 5,000달러가 올랐으니까 계속 많이 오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난해 9월 이후 최고를 찍었다. <coughs> 죄송합니다. 2013년 이후 최장기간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전날까지 이제 13일 연속 상승하면서 올해 들어서만 약 30% 올랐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는 2013년 11월 이후 약 10년 만에 최장기간 상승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기술적 분석에 사용된 이 비트코인의 14일 평균 상대 강도 지수는 현재 91로 과잉 매수를 의미하는 70을 또 크게 넘어섰다고 볼 수 있고, 여기 전문가들은 또 비트코인의 상승을 지난해 말 단기 급락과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 완화를 꼽는다고 이렇게 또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근 상승은 단기적으로 매물이 쏟아지면서 급락한 데 따른 반등으로 보인다라고 또 분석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지만 지금 또 다른 기사로는 이제 또 오늘자 이제 11시 51분에 또 올라온 기사입니다. 26% 급등한 비트코인 3천만 원대 돌파를 하나 하고 해서 강세 이유까지 6가지를 들면서 이렇게 상승 요인을 점검을 하는 이런 기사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미 연준의 기조 완화가 지속이 되면서 올라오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이 6가지 요인을 보게 되시면 이 최근 코인 시장 강세 흐름에 대해 이 뉴시스가 그 원인을 거시경제 개선과 달러 약세, 그리고 사상 최저 수준의 변동성, 고래 대거 매집, 그리고 채굴 난이도 상승, 2024년 반감기 도래 등 6가지 요인으로 분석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야말로 이 거시경제 개선이 되면서 달러가 약세로 돌아섰다라는 부분이 좀 가장 큰 이유가 될 수 있겠고, 여기에 채굴 난이도가 상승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우후죽순 채굴을 하는 부분이 아니고 이미 채굴이 된 만큼 잔존 거기에 대한 이 채굴을 하는 것에 대해서 난이도가 높아졌다는 부분이죠. 먼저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거시경제 환경의 개선이다라는 부분입니다. 비트코인 반등에 시동이 걸리기 시작한 시점이 지난달 인플레이션의 척도가 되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둔화가 가시화된 시점과 일치한다라고 부분이죠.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미국의 이제 금리 인상 속도도 완화가 되면서 모든 거시경제 환경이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인플레 현상이 잡히게 되면 어쨌든 경제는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부분을 반증을 해주는 부분인데, 그렇게 되면 어쨌든 이 비트코인 가상화폐 주가도 상당히 많이 떨어진 부분에서 지금 현재 이제 바닥을 또 찍고 상승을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따른 부분은 이 물가 상승 둔화에 따라서 연준이 긴축에 마침표를 찍을 것이란 기대감에 안전자산에 기울어져 있던 투자 심리가 위험 자산으로 빠르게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이 실제로 비트코인은 달러 약세 국면에서 강세를 보여왔었다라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맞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지켜본 바로 의하면 이거는 맞는 말이, 달러가 약할수록 비트코인 이 부분은 강세를 보여줬었거든요. 지난해 이 약세장 또한 달러의 강세에서 시작이 됐는데, UBS 글로벌 자산운용의 도미니크 슈나이더 글로벌 원자재 책임자는 현지 시간 12일 이 CNBC와의 인터뷰에서 올해 달러 약세가 지속이 될 것이라고 이제 전망한 부분에서 글로벌 가상자산 전문 매체인 이 코인텔레그래프 역시 16일 현지 시간으로 달러 약세 전망은 비트코인의 강세와 기술적 반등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면서 지난 2020년 3월 이후 비트코인과 달러화는 서로 반대로 움직였다고 진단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 빗썸 경제연구소에서 자체도 또 한 번의 예측이 나왔는데요. 오늘 날짜 오전 11시 42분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최근에 바로 최근에 올라온 내용이고, 이 수정 기사가 오후 3시 54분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빗썸경제연구소가 올해 비트코인 5,200만원까지 오를 수도 있다라는 이런 전망을 내놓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2023년 가상자산 시장 전망 리포트를 공개를 했는데, 여기에 이슈를 7가지로 정리가 된 부분인데요. 표로 이렇게 보시면 기사를 전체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7가지 변수, 그 첫 번째 연준의 긴축 기조 완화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러시아 무역 결제용으로 가상자산 허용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부분입니다. 뭐 그 외에 이런 뭐 세 번째, 네 번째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또 한 가지, 이 SEC의 이 리플 코인에 대한 소송 결과 발표가 또 나온다는 부분이죠. 이렇게 이런 부분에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와 이 마운트곡스 보상 물량 출회 가능성, 이렇게 뭐 한 7가지 변수로 예측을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2023년 가상자산 시장 전망 리포트, 올해 이 crypto 규제의 명확성이 등이 갖춰지면 더 많은 국가와 기관이 가상자산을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며 이런 부분에 대해서 7가지 변수를 나타낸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 변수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올해 2023년 코인 가격은 전년 대비 긍정적인 궤적을 그릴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을 한 부분으로 지난해 가상자산 시장에 발목을 잡았던 약세 요인들이 완전히 해소되진 않았지만 이를 상쇄하는 호재성 이슈가 더욱 크다는 이유. 첫 번째 이슈는 연축의 긴축 기조 완화라는 부분이죠. 이 리포트에 따르면 미국 소비자 물가는 또 2022년 8%에서 2023년 4%로 낮아질 전망. 이렇게 낮아진다 그러면 비트코인 역시 가상화폐 가격은 그만큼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인플레이션 압력 둔화에 따라 긴축적인 통화 정책을 유지할 필요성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상당히 중요하고 가장 첫 번째로 으뜸으로 보셔야 될 이슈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연준의 긴축 기조가 완화가 된다고 그러면 세계 거시 경제 또한 그만큼 좋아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만큼 이제 금리도 그만큼 지금까지 많이 올랐지만 어쨌든 연준에서조차도 금리를 완화를 시키고 거기에 따른 미국의 인플레이션도 잡고 이런 부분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라는 부분에서 모든 이 달러까지 지금 안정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에 이런 부분들이 잡힌다고 그러면 가상화폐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이 러시아의 친크립토 정책도 기대 요소 중 하나, 이 아나톨리 악사코프 러시아 금융위원회 위원장은 지난해 11월 디지털 화폐의 채굴과 판매를 합법화하는 개정안을 제출을 했던 부분인데, 이 아나톨리 위원장은 최근 현지 언론사와 인터뷰를 통해 빠른 시일 내로 국가 간 결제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허용하는 법안을 채택할 예정. 상당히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죠. 주의해야 할 이슈, 일본의 가상자산 거래소인 이 마운트곡스 해킹 배상으로 지급된 14만 개의 이 비트코인이 오는 3월부터 시장에 풀릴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 이 마운트곡스는 빠르면 3월 10일부터 상환이 시작될 수 있고 9월 말에 지급이 종료될 수 있다고 공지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해에. 그러니까 리포트는 이 채권자들이 해당 물량을 언제 시장에 매도할지 추측이 어려운 만큼 주의가 필요하다. 이 물량이 풀린다고 한다면, 14만 개가 풀린다고 한다면 시장은 또 휘청일 수 있겠지만
매수 신호 발생.
부분적으로 또 시장이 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한꺼번에 풀린다고 한다면 시장이 또 흔들릴 수 있겠고, 부분적으로 풀린다고 한다면 9월 달까지 이제 부분적으로 또 매도를 하면서 시장에 풀린다고 한다면 그만큼 또 흔들릴 가능성도 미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가상자산 이슈를 종합적으로 보였을 때 최대 5,200만원까지 오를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면 지금의 거의 더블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상당히 많이 또 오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는 또 이 어떤 종목이 있고 어떤 종목을 투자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모든 분들이. 자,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종목으로는 첫 번째 이 T사이언티픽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T사이언티픽. 이 T사이언티픽은 뭐 주가로 보면은 지금 뭐 한참 침체가 돼 있죠. T사이언티픽이. 이 T사이언티픽을 왜 이 가상 자산 관련주냐, 비트코인 관련주냐를 따질 수 있다면 어찌 됐든 빗썸의 지분을 약 한 8% 정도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약 한 지난해에 1.73% 정도를 매각을 해서 지금 현재 8.1% 정도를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그 한 1.7% 정도를 매각을 하면서 블록체인 그쪽으로 투자를 한 부분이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주가가 침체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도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있는 부분이죠. 이런 식으로 다중바닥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이 T-사이언티픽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이 T-사이언티픽. 그리고 인바이오젠도 있고요. 인바이오젠 좀 낯이 많이 익으실 겁니다. 인바이오젠 주가도 지금 뭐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바닥을 찍고 지금 또 이렇게 쌍바닥을 찍어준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서 인바이오젠은 또 이 빗썸 지분을 또 약 한 28% 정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면서 이 빗썸 관련해 가지고 비트코인 관련주로 비덴트의 지분을 약 한 28% 정도 보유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상화폐 관련주로도 인바이오젠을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외에 또 너무나 유명한 이 위지트라는 종목이 있죠. 이 위지트도 가상화폐 관련주, 직접적인 관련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위지트도 지금 이렇게 바닥을 574원까지 바닥을 찍어준 부분인데, 지금 현재 이렇게 752원까지 또 올라와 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지난 1월 19,000원 선에서 13,000달러 그 선에 16,000달러 그 선에서 지금 21,000달러까지 올라왔으니까 거의 50%가 올라온 부분이죠. 거의 50%가 올라온 부분인데 아직도 여기에서 뭐 5만 달러, 5만 달러, 5천만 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이 부분은 계속 수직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뭐 볼 수가 있습니다. 위지트가 3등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위지트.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또 다음 종목으로는 우리기술 투자가 있고요. 이 우리기술 투자 또한 마찬가지죠. 여기서 3,550원 최저가를 찍어주고 지금 이렇게 또 횡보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4,610원까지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승이 거의 20% 이상 나온 부분이죠. 거의 30% 가까이 나온 부분입니다. 지금도 우리기술 투자가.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요 부분에서 보시면 조정을 받을 때 거의 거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거래가 활성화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우리기술 투자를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대장주로 비덴트를 보시면 되겠는데, 이 비덴트도 지금 보시면 최저가 똑같은 날짜에 최저가 2960원까지 찍어줬는데, 여기에서 오늘 또 급등이 또 나오면서 4605원에 마감을 지어준 부분이죠. 그러면서 지금 이 비덴트도 약 한 40% 이상의 상승이 나온 부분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그동안 이렇게 침체가 되면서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이 부분에서. 하지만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이 비덴트는 그동안에 좀 악재로 꼽혔던 이 대주주와의 이 소송 결과에서 1심 무죄 선고가 나왔다는 점, 그 점이 그동안의 악재였었는데 그 점이 이제 1심에서 무죄 선고가 나오면서 호재로 바뀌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가상화폐 가격이 올라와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이 비덴트를 여러분들 대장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에게는 이 자리에서 4,500원, 4,500원 밑에서 매수를 진행이 되었던 부분이었고, 오늘 이렇게 또 4,900원까지 또 급등이 나온 부분이 있는, 급등이 나와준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요 비덴트, 이 가상화폐 관련주 지금부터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 볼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관심을 갖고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여라도 같이 저와 같이 멤버십 활동에 이제 참여를 하시고 싶다 하신다면 멤버십 가입을 하셔야 하고 단톡방 주소로 입장을 해주시면 제가 일주일에 두 번 실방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2시와 매주 금요일 오후 2시에 장 마감까지 실방으로 진행을 해드리면서 여러가지 교육도 시켜드리면서 말씀도 드리고 거기에 따른 종목도 드리면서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셔가지고 좋은 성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